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 음, 기도하는 손을 작업을 해봤어요. 아무튼 아이고 밀리네. 무거운 거를 좀 올려놓고 해야겠어요. 기도하는 손인데 마-, 면은 많이 없어요. 많이 없는데, 어, 페이퍼 아트를 좀 많이 해본 사람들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어렵지는 않은데, 음, 그 그림이라는 게 그게 있잖아요. 자기의 느낌이, 어, 그림 속에 이입이 되고, 어, 받는 사람한테도 그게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은 뭐 이렇게 하라고 해서 되고 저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니까, 하여튼 이런 작업을 하실 때는 마음을, 어, 충실하게 담아 보세요. 그래서 이거 가져가시는 분은 행복하세요. 행복하시고, 이런 식으로, 음, 작업이 됐어요. 지금 이제 요거는 아크릴 액자이기 때문에 깨끗하죠. 굉장히 깨끗하고 좋아요. 아이, 다 비치네. 선풍기도 붙이고 그러네요. <laughs> 아, <laughs> 재미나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아주 예쁘고 고급스럽고요. 액자 자체가 고급스럽기 때문에, 어, 뭐 어디에 놔둬도, 어디에 놔둬도 굉장히 아름답게 매칭이 잘 될 거예요. 인테리어 소품으로. 아, 그래서 기독교인들 같은 경우는, 어, 하나씩 작업해서 놔두셔도 좋을 거예요. 굉장히 은혜롭고, 어, 마음이 따뜻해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어, 이마도 다 보이네. 이런 식으로, 아, 묘사 부분에 조금 신경 써서 볼륨을 잘 유지를 해야 돼요. 음? 볼륨을 잘 유지를 해서, 아, 이렇게 작업하시면은 뭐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어, 기도하는 손이, 어, 많은 곳에 가서 어, 좋은 곳에서 어, 좋은 느낌으로 여러분의 인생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어, 아주 굉장히 아름답네요. 음? 나는 이거를 많이 작업했죠. 많이 작업을 했는데 할 때마다 똑같지가 않아요. 페이퍼 아트는 그래요. 그림도 그러겠지만 똑같이 될 수는 없어요. 정말 세상에 단 하나인 거예요. 형태는 비슷할지 몰라도 아, 작업을 하면서 많은 부분이 틀리기 때문에 단 하나의 작품인 거예요. 세상에 단 하나의 작품. 하여튼 여러분의 인생이 행복하시라고 이 작업을 하면서 음, 기도를 해볼게요. 나도 후로꾸지만 <laughs> 항상 목사님도 잘 알고 교회도 자주 가고 해요. 근데 <laughs> 나는 자칭 후로꾸라 그러죠. 후로꾸. 그래서 교회 동생들한테 야, 나 집사님이라고 좀 불러줘. 이거는 이러면 안 되지만 그냥 우스갯소리예요. 그러면은 <laughs> 집사님 오빠라고 <laughs> 교회 오빠. 아, 이거 재밌어요. 하여튼 뭐 집사라는 직분을 제가 뭐 우습게 알고 그래서 이런 농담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해하시고 어, 그랬다는 거예요. 제가 좀 교회에서는 개구장이잖아요. 개구장이. <laughs> 하여튼 행복들 해요. I love you.